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교수고요. 시월 십칠일 금요일이죠. 자, 우리 중앙첨단 소재가 현재 이차전지 투심에도 불구하고 거래량들은 뒷받침이 되는데 상승이 잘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이죠. 제가 시월 십오일부터 시작을 해서 시월 십육일 그리고 오늘까지 연속으로 이렇게 짚어드리는 이유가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갈 때 힘을 못 쓰고 있는 모습은 지금 공매도 세력들과 상승 세력들 간의 힘겨루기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자, 현재 공매도 상환 수량이거든요. 이게 제가 삼성증권을 쓰기 때문에 모바일로 캡처를 해서 가져온 거고요. 여기 지금 상환 수량을 보시면 구월 이십구일 날 이십만 주에 가까운 상환 수량이 나왔죠. 삼십억 원에 가까운 물량을 저점에서 상환을 했다는 거고, 이 물량들을 누군가는 받았다라는 거죠. 자, 이날 받은 개체를 보시면, 자, 이날 물량을 받은 개체를 보시면 개인이 이거를 다 받았는데 이걸 진짜 개인이 받은 것 같으세요? 이 물량을 삼십억 원에 가까운 이 물량을 거래량 터지기 전까지 관심도 없던 종목에 이 삼십억이라는 금액을요. 자, 이 구월 이십구일 날 매물대가 칠월달 상승이 나오기 전 눌림목 자리랑 같은 매물대거든요. 지금 물려있던 개미들의 손절 물량들과 홀딩 주주분들의 본절 투매 물량들을 여기서 누군가가 다 가져갔다는 뜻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는 뭐가 남았다? 세력들의 상승 유도만 남았다. 자, 이 상승에 대한 확실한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이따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자, 공매도라는 건요, 비싼 가격의 주식을 빌려와서 싼 값에 맨투맨 물량으로 갚아줘야지 수익이 나는 구조인데, 우리와 똑같이 업틱룰이 적용되는 매매 방식이기 때문에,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구월 이십구일 날 주가 이후에는 상승들이 나왔죠. 그러니까 대차 수량 물량들, 즉 구월 이십구일 이후에 공매도 세력들의 모든 물량들이 손실을 입고 있다. 그래서 어떻게든 하방 압력을 주면서 상승을 막고 있는 부분인 거고, 결국에 매수세가 심화되면 심화될수록 본인들의 역량을 넘어버리는 순간 강제 청산들이 일어나면서 숏 스퀴즈가 발생을 하고 엄청난 급상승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빠르게 다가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실제로 모회사격으로 자리 잡고 있는 엔켐에서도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해서 전략적 지배구조 개편에 나섰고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와 성장에 집중하기 위한 핵심 사업인 전해액 및 리튬이온 value chain에 그룹의 모든 역량을 집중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자, 실제로 중앙첨단소재 같은 경우에는 리튬염을 국산화하는 데 성공을 한 기업이고요. 최근에 중국의 희토류 제한이라던가 세계 일 위 배터리 기업인 씨에이티엘이 리튬 광산 채굴권 입찰 수주에 떨어지게 되면서 원료 생산에 대한 반사 이익을 또 톡톡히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구월 이십사일과 시월 십일에는 씨비 발행 물량과 유상증자 물량들이 동시에 발행이 됐는데 주가가 저점일 때 발행을 하면서까지 물량 확보를 최대 주주가 해놨다라는 뜻이죠. 도대체 왜냐고요? 최대 주주의 편법적 지분 확대를 피해야 되니까 낮은 가격의 전환사채 물량을 발행하면 규제를 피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번 저점에서 발행된 씨비 물량 같은 경우에는 지배주주에게도 지분 확대와 미래가치 선점이라는 큰 상승의 기회로 판단을 했다는 거고, 그 말인즉슨 지금 발행을 해놓는 것이 무조건적으로 기회라는 최대주주의 판단, 즉 역사적인 저점 구간이라는 반증이라는 거죠. 자, 앞으로 방향은 정해져 있고 공매도와의 전쟁에 있어서 지배주주가 씨비 물량을 발행함으로 직접적인 참여가 기정사실화가 됐는데, 중요한 건 이러한 흐름으로 인해 주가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러한 상승분들을 수익으로 가져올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겠죠. 자, 우리가 상승분을 백 퍼센트라고 가정을 하게 된다면 반드시 N자형 파동을 그려가면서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죠. 상승을 할 때도 공매도 세력들에 의해 하락을 할 때도 있다라는 거고, 이 하락이 나오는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기회비용을 날리고 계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매매 전략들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래야 우리가 백 퍼센트라는 상승분에서 여러 번의 매매 전략을 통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오게 되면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목표하는 노후 대비 또는 부자가 될 수 있는 영역에 크게 다가갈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번으로 중앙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흐름별 대응 일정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테니까 반드시 중앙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겠죠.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요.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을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하죠. 하지만 네 시간, 여섯 시간 투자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나 중앙첨단소재 주주 맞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어. 이렇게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일 차 매도가 그리고 대응 방법, 목표가까지 일석삼조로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영상 뒤편 보시면 시초가 매매부터 추천 종목까지 이런 쉬는 구간마다 수익 보실 수 있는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있으니까 참고하실 분들께서는 참고를 하시면서 이러한 정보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게끔 중앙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살펴보면 엘엔씨바이오 재료 좋고 수급 괜찮아서 제가 빗각 돌파 부근 이만 칠천오백 원에 매수가 안내를 드렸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오만 삼천구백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리쥬란 대항마로 현장에서 돌고 있는 소식들이 있어주기 때문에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 차 매도 오만 천이백 원에 예약 매도 전량 체결되면서 팔십육 점 일팔 퍼센트의 수익 확정으로 마무리되었죠. 자, 최종 목표가까지 아직 한참 남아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조정 구간들 활용해 가면서 저점 진입은 계속해서 들어갈 거고요. 수익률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그리고 다날 같은 경우에는 일 파, 이 파, 삼 파 나와주면서 지금 이 차 매도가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현재 삼 차 매도가 준비 중에 있는데 이게 지금 정책 흐름에 따라서 이거를 삼 파의 최종 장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 이 차트 전체를 일 파로 봐야 할지 제가 지금 눈여겨보면서 매매를 진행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나 기존 라이트코인 기반에서 리플코인 기반으로 확장한다는 기사가 나와주면서 스테이블 코인 계열로 조금 더 유리한 방면으로 흘러가 주면 정책적 수혜까지 추가 급등 나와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이거는 제가 추천해드릴 때마다 욕을 먹었던 종목입니다. 자, 지금은 다들 저한테 감사하다고 하는 종목인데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전력 수요량은 무조건 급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원전 이상의 대체제가 현재까지 없다고 계속해서 안내를 드렸고, 현재 저희 가족분들의 평균 단가가 이만 원 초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뭐 체코 원전 수주라던가 다시 한번의 원전 중심 요런 기조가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와 주었고요. 지금 모든 물량 전량 홀딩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목들 잡아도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자, 라이브 방송에서 나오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랑 매도가까지 보내드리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매매 이유까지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이렇게 수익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사육 삼사사팔 번. 여러분들이 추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제가 괜찮은 흐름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추천이라고 두 글자 신청을 해주셔야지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신청을 하셔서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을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을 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추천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아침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들어가면 충분히 수익을 좀 챙겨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매일 아침 구월 구일 뭐 시초가 관심 종목 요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시초가 잡고 쭉 상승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갭상승 물량이 나오더라도 항상 잡을 수 있는 타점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면서 시가 상승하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항상 얼마다? 자, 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 항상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이하로만 잡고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한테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고, 자, 이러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죠. 항상 여러분들이 시초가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후반에 가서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는데 절대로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루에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은 본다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진행하고 있지만 이 이후부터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욕심을 덜어내고 무조건 오 퍼센트 이하로만 수익을 보겠다라는 마인드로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끌고 가다가 괜히 물려버리게 되면 상당히 곤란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린다 보이시죠? 자, 문자로 급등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지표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한 이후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들을 분석을 한 다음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그 이유까지 좀 이렇게 파악을 해가면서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아침마다 추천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가 진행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항상 생업에 종사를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미리미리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편하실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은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중장기 위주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좀 도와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은 오 퍼센트씩 욕심 부리지 말고 이렇게 꾸준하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항상 나옵니다. 항상 나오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위에 이렇게 꼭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뭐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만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꼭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제가 안내드리는 이러한 시초가 매매들로 수익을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